나라를 지키는 국군 용사들도 국토건설의 일익을 도맡고 나섰습니다. 여기는 원주 야전군 비행장, 지난 3월 29일에 거행된 원주 춘천간 도로 포장공사의 기공식 현장입니다. 공사 준비를 갖춘 육군 공병대 용사들과 삽을 맨 수많은 일꾼들이 줄지어 서고 장 국무총리와 광민의원 의장 그리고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 등 내외 귀빈이 다수 참석했는데, 작업복으로 단장한 장면 국무총리는 군민이 합심해서 헐벗은 이 강산을 하루속히 건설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원주와 춘천 간의 국도는 길이가 26마일인데 그중 21마일은 길의 폭을 넓히고 이것을 아스팔트로 포장한 것입니다. 공사 중에는 날마다 2개의 야전 공병대대와 각종 공병단 중장비 그리고 1000여 명의 민간인 노무자가 동원된다고 하는데, 공사는 10월 말에 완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도로가 현대식으로 건설되면 강원도 산업개발에 크게 기여하는 것입니다. 국토건설 사업 중 중요한 조림 사업은 3월 하순 식목에 알맞는 계절에 이르러서 한층 활발히 진척되고 있는데, 이것은 충청남도 부여군 부여면의 사업 현장입니다. 조림 사업에 참가할 부락민들은 이른 아침 작업감독자에게 전표를 제출하고 식수 작업장인 산으로 가는 것입니다. 농림부에서 전한 바에 의하면 조림 사업은 3월 말 현재 전 계획량의 약 5할이 이루어졌으며 그중 충북과 전남 지방은 7할 정도로서 가장 좋은 실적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토건설 사업에 참가하는 농민들에게는 닷새마다 보상양곡과 함께 노임이 지불되는데, 그동안 조림 사업을 위해서 전국적으로 1억 2,300만 원의 현금과 5,900섬의 보리쌀이 지급되었다고 합니다.